알고 있지.
어.
너 그 용 때 그 용 넘어왔잖아.
네.
거기 와드였어.
아, 그 어쩐지 형 무빙 보고 와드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 와드 보이는데 왜 들어?
아니 내가 바론
어떡해 와드가 보여. 물어봤어야지. 여기 와드.
쪽이랑 용 쪽에 내가 와드 박으라 했거든. 킨드 넘어온다고.
진짜 내가 뒤돌아서 삼렙갱 보려고 했다가 명희 형님 때문에 다 망했지 뭐.
아.
아, 화장실 갔다 옴.
야 나는 다 흥했어. 나는 잘했어. 어? 미드 말파도 잘해줘. 어, top에서 모데도 잘해줘.
이두말파는 형이 킬 다 몰아먹었잖아요.
왜 못 먹었어 니가.
진짜 다 뺏어 먹어놓고서.
야, 난 가만히 기다렸는데 그냥 애들이 와서 죽으면 어떡해.
막타만 그렇게 먹던데.
아니야, 아니야. 니네가
너 이제 이 멤버 리멤버 아니야?
셋이 거 그대로 초대 드릴게요.
아, 변화가 없어?
어? 아예 변화가 있어.
아, 변화가 있어?
네.
아니, 나는 없어. 나는 안 해.
아, 아쉽네.
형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준영아,
예?
합자크는 아닌 것 같아, 다리아한테.
근데 그 억까 아니었으면 제가 이겼을걸요?
에이, 그거 아니지.
그 자크로 다리 그냥 이겨요. 근데 진짜.
너 저번에도 그 얘기했다가 졌어.
근데 진짜 이겨요, 형님.
아, 그러니까 후반 가면은 그럴 수 있겠지. 챔피언 뭐 걸로.
근데 아까 초반에 킬 주는 것도 거기서 킬 주는 게 아닌데 리신이 3렙인데 5렙에 들어와서 그 호응 가다가 내가 죽은 거라서.
정훈이 형?
아니, 재혁이 왜 이렇게 잘해?
나?
결국엔 다리보다 자크가 영향력이 훨씬 커가지고.
원래 미드 게임이지.
아니,
누가 나를 불렀는데?
형 들어오시죠 지금?
아니 재혁이 나한테 자꾸 대포동 미사일 계속 쏴.
어, 방제 뭐야?
네?
아프지?
방제.
계속 나만 봐, 저거.
경제 서울짤리요.
아, 이거 나야?
왜냐면 너의 앞라인 너밖에 없잖아.
아니, 옆으로 빠졌는데도 계속 따라와. <laughs> 아, 한타를 안 해. 계속 따라와. 어, 아파.
아니 정수 저거 top에 자크인데 다이브 징그럽게 오네 저거.
아, 그래서 내가 물어봤거든? 이거, 야, 탑자크야, 패시브 있어. 내가 이러는데, 어, 괜찮아, 가요. 이러는데. 준영이가 자크하는 꼴을 못 보겠대.
<laughs>
이렇게 모압이 시작해.
에이, 승주 또 명이랑만 또 친했네. 에이.
아, 형님, 저희 그 같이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빨리 왜 안 오세요? 형님.
덕산동이냐?
네, 빨리 오세요.
두 명. 준호랑.
정수랑 있어, 정수랑?
트리플입니다, 트리플.
아, 빨리 오라 그래요.
형님 오시면 quadra입니다.
금방.